뉴스에서 날이면 날마다 이상한 성폭행범이 여기서도 뭐 어쩐다 저기서도 어쩐다 난리를 치는겨. 그러니까 이제 어느 경로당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딱 모여 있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그러는 거야. 아이고 할멈들 조심이요. 아주 성폭행범들이 그냥 아주 난리를 친다자뇨. 조심이요. 그러니까 한 할머니가 있다가 하는 말이, 아이고 나는 걱정 없어. 나는 목소리가 겁나게 크자뇨. 성폭행범이 나타나면 살려줘요 하고 고함치면 되는 것인 게 아무 걱정이 없어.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 하는 말이, 아이고 이 속없는 할망구야. 만약에 사람이 없으면 어찌 것이요. 물론 사람이 있으면 어찌게 이 도와줄란가 어쩔란가 모르겠지만 아무도 사람이 없을 때 그런 일이 나면 어찌 것이요. 그랑께 그것이 문제네 이런 거야. 이때는 한 할머니가 있다가, 아따 그거 뭐 별것 있어? 그냥 딱 잡아갖고 발로 그 남자 거식기를 발로 탁 차버리면 되는 것이요. 남자들은 그러면 꼼짝을 못이요. 아이고 참말로 그런 간단한 것 같고 뭔 걱정이요. 그렇게 하면 돼야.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은 뒤에서 나타났을 때는 어떻게 찬디야? 그러니까 그래서 봐, 뒤에서 나타났을 때는 어찌 한지를 생각을 못 해봤네. 이거는 또 좀 고민 좀 해봐야 쓰겠는데 이런 거야. 그랬더니 하나님이가 딱 모르주면서 걱정하지 마라. 어이 자네들 어찌하면 된 줄 안가? 만약에 성폭행범이 나타났다 그러면은 쓰레기통 있는 대로 유인을 하는 거야. 그래갖고 어찌하면 되는데, 이 사람아 쓰레기통 있는데 개똥이고 뭔 그 더러운 것이 겁나게 많잖여. 으이, 많지. 그러니까 그러면 그걸 집어 들어. 들어서 던져버리라고. 그러면 그 폭행범이 더 열받을 것인데. 그러니까 아따 이 사람아 그러지 말고 그것을 온몸 내 몸에다 발라버려. 이 온몸에 발라보면은 아이 그 더러갖고 어찌 하겠는가. 그냥 못하겠지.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그것이 좋은 방법이네. 그것이 좋은 방법이요. 그렇게 하면 쓰겠네. 그랬더니 어떤 할머니가 하는 말이, 아이고 쓸데없는 소리하고 자빠졌네. 어이 이 나이에 젊은 놈이 와서 <laughs> 그렇게 한다는 것도 영광이요. 그냥 감사합니다 그러고 대주면 되지 뭔 바라기요. 아이고 참나 별꼴을 다 봐. 아따 그런 행재수가 나한테 있을란가 모르겠네.